사와디캅, 안녕하세요. 태국 다와티비 우도섬 여행을 마치고 제이 탄으로 제주도 동쪽 여행과 함께 맛있는 음식 그리고 가성비 좋은 호텔을 소개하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คนไทยทุกคน คิดถึงมากๆครับ วันนี้ไปท่องเที่ยวที่เกาะเจจูโด ที่ตะวันออกดูให้สนุกสนุกนะครับ 네, 우도에서 어, 성산항까지 들어오는 배입니다.
서 우회전하세요.
성산 일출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제주도 동쪽 여행 첫 번째 에, 여행지 바로 이곳 성산 일출봉 주차장에 차를 주차를 하고 어, 올라가겠습니다. 네, 매표소에서 이제 표를 끊습니다. 아, 어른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는 이천오백 원입니다. 성산일출봉 유네스코 자연유산입니다. 화산을 지키는 수호신 같으네요. 자, 광치기 해안이 보이고요. 정말 바다색도 멋있습니다. 루비색. 그러면서 많은 오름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오름과 함께 어우러지는 또 시가지의 모습들 정말 아름답습니다. 성산항이 보이면서요. 또 마지막 수호신 바위가 보이고 그리고 우도의 끝자락이 보입니다. 마지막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성산 일출봉, 아, 화산이 분화가 되어 있던 곳, 바로 분화구입니다.
깊이가 구십 미터, 둘레는 육백 미터입니다. 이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내려갑니다. 정말 내려가면서 올라가면서 보는 경치가 세계적입니다. 닭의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리와 벼슬 로 묶은 채 여인이 에, 먼 한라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성산 일출봉에서 바라보는 우도입니다. 소가 누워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백팔십만 년 전 바닷속에서부터 용암이 분출되면서 화산이 폭발했습니다. 그리고 돌출형으로 어, 하늘 높이 솟았다가 용암이 서서히 식으면서 바닷속으로 흘러내리면서 식어서 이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네, 성산 일출봉 바로 밑에 있는 맛집 김명자 굴국밥집입니다. 각종 굴 요리가 있어요. 예, 시원한 이 굴 국밥, 아침 해장과 그리고 점심 식사에는 딱입니다. 정말 맛있네요. 시원하고 그리고 굴이 큼직큼직해요. 네, 굴 국밥은 구천 원입니다. 성산 일출봉 여행을 마치고 두 번째 여행지인 용눈이 오름을 가기 위해서 가는 길에 이렇게 아, 유채밭 곳을 찾아서 여러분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용눈이 오름입니다. 어, 제주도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곳이죠. 경치가 끝내주고요. 어, 성산 일출봉과 우도가 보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많은 오름들이 보이죠. 용들이 놀고 있는 곳이라고 해서 용눈이 오름입니다.
용눈이 오름에서 구경을 마치고 그리고 저녁 식사를 하기 전에 예, 함덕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함덕 해수욕장의 겨울바다의 매력, 이 거친 파도가 밀려오는 모습입니다. 제주공항에서 동쪽으로 올라가는 성산일출봉까지 가는 중간 길에 이렇게 있습니다. 어, 해수욕장 카페 중에 제일 아름답다는 카페 중에 하나인 카페가 보입니다. 전복이 이렇게 돌솥밥 위에 얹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고등어 생선도 주고요. 밑반찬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아름다운 리조트. 정말 아름다워요. <laughs> 아주 만족합니다. 네, 호텔 리조트 베란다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우도가 보입니다. 그리고 일출봉이 보이고요.
섭지 고지에 왔습니다. 차를 주차장에다 놓고요, 올라가고 있습니다. 데가 보이고요. 섭지 고지, 바다로 뻗어나온 곳이라고 하는 제주도의 지명입니다. 이번 여행은 가성비, 가심비 중심으로 하는 여행으로서 정말 만족합니다. 방도 깨끗하고 크고요. 아주 좋아요. 세트 메뉴가 있는데요. 두 명이 오면 에이 세트 이만 육천 원, 그리고 뭐 세 명, 네 명 이상 오면 비, 씨 세트 시키시면 됩니다. 아, 네 명이 왔다 하더라도 사만 육천 원이면 다양한 음식을 먹어볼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깡전복 칼국수가 나왔고요. 유채전이 나왔습니다. 네, 세트 메뉴 이만 육천 원. 제주도 동쪽 여행을 마치고 항상, 어, 바라보는 지미봉, 오름, 바로 이 오름을 갔다가 아, 오름에서 서귀포로 넘어가고자 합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지미 오름입니다. 드디어 지미봉 정상에 왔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게 섬 중의 섬 우도입니다. 네, 성산일출봉이 이렇게 멋있게 보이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 광치기 해변이 보입니다. 광치기 해변 옆으로 쭉 가시면 섭지 고지가 보이고요. 아, 이게 제주도 여행의 가장 동쪽 끝 여행이 되겠습니다. 지미봉을 끝으로 어, 서귀포로 넘어가겠습니다. 한라산을 관통을 해서요. 어, 서귀포에 가서 여러분께 또 멋진 아, 경치를 소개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